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일요일 아침, 비 오는 일요일 아침이네요. 네. 아, 간밤 어제, 에, 그, 미국 관련 불법 체류자 관련 뉴스는 분명 내일 증시의 악재지 호재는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오전장에, 오전장에 아마 오전장에 마이너스로 시작할 확률이 많다라는 말씀부터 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주 예상 추천 종목으로는 그렇습니다. 어쩔 수 없이 계속 똑같은 반복이라고도 느낄 수 있겠지만 원조입니다. 원조. 원전주, 조선주가 대세다. 그나마 그게 트럼프 관련주니까는 한국에 있는. 네. 트럼프 관련주이자 트럼프 정책주의이기 때문에 외국인들 역시도 한국의 원전 관련주, 조선 관련주는 무시를 못하는, 못한다, 못한다. Ignorance, 무시, 무시 못합니다. 못하고요. 어, 그래서 추천 종목은 HJ중공업, 한화오션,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이렇게 세 종목 하고 제가, 제가 조금 물려있는 거야. 조금 물려있는 한전기술까지도 괜찮게 봅니다. 다음 주는 괜찮게 보고요. 어, 이제 뭐 월요일 장에 대해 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백 퍼센트 투자분들은 아닙니다. 제가 지금 이제 구독자분들을 쭉 이제 저는 데이터를 볼 수가 있으니까는요. 쭉 보다 보니까 아, 나이대가 지금 이제 십팔 세부터 시작을 해요. 네. 십팔 세부터 시작해가지고 하고 이제 구독자, 구독자 중에 남성 여성 비율로 따지면은 여성 비율이 되게 작았습니다. 제가 남성 비율이 팔십 퍼센트 육박했고 여성 비율이 이십 퍼센트 육박했는데 현재는 남성 비율이 육십오 퍼센트, 여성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네, 이 데이터 분석. 네, 참 유튜브가 보통 회사가 아니에요. 그냥 막 나중에 이제 돈 계산할 때는 뭐 이렇게 이 뭐 조회수, 시간 이런 걸 센트로 이제 센트 원이죠. 예, 센트 십 원, 십 원 단위로 이제 뭐 다 계산해갖고 뭐 돈을 뭐 달러로 준다 그러던데 그거 뭐 중요한 거 아니고요. 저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 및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를 여러분들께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고 뭐 좋게 말하면 재능 기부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쪼록 주말 동안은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드리는 거예요. 주말 동안은 아무 신경 쓰지 마시고 투자에 대한 신경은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 중간중간 큰 일이 있을 때는 이 충팔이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찾아뵈니까는요. 제가 성격이 급해갖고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찍는 거 아시죠? 네. 요런 것들이 또 제, 제 또 경쟁력일 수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와 틀리. 어떻게 보면 다른 유튜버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올려가지고 뭐 기다리는 맛도 있다 그러던데, 저는 제가 못 기다려요. <laughs> 제가 못 기다립니다. 제가 못 기다려가지고 제 스타일상 이런 식으로 하니까 또 제 스타일에 맞는 분들, 그리고 돈 많은 구독자는 저는 싫다 그랬습니다. 돈 많은 구독자분들, 부자 부-, 구독자분들, 네, 그런 분들은 다른 아주 고급 채널에 가셔가지고 구독하시고 영상을 보십시오. 저는 중상층, 우리가 없어진 중상층 및 서민분들, 네, 네, 그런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지 다른 뜻은 없다는 거 재차 말씀드리고요. 다음 주, 네, 추천 예상 종목으로 다시금 마지막으로 제가 한 번 더 리바이벌 해드리면 그렇습니다. 어, HJ중공업, 한화오션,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한전기술까지 그렇게 한번 눈여겨 지켜봐 주시고 이미지 트레이닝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충팔 엘에스의 충팔이었고요. 구독, 좋아요는 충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